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탭비트 거래소 회원가입부터 실제 선물 거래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영상 하단 설명란 링크를 이용해서 가입하실 경우 최대 50%의 수수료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설명란 링크로 가입을 하셔서 이 50% 수수료 혜택 꼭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우선 영상 하단에 나와 있는 신규 가입 링크로 들어가시면 지금과 같은 페이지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 가입 방법은 보시게 되면 이메일과 핸드폰 두 가지로 되어 있습니다. 휴대폰 번호로 가입을 하셔도 되긴 합니다만 휴대폰 번호 같은 경우에도 이메일 인증을 받아야 합니다. 그래서 이메일 주소로 가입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이메일을 작성해 주신 후에 아래쪽에 보시면은 작성하신 이메일로 숫자 6자리 코드를 받으실 수가 있는데요. 이메일 코드 받기 클릭합니다. 이후 보안인증 퍼즐을 맞춰주고 이메일함에 도착한 6자리 숫자를 입력해줍니다. 이메일함에 들어오시면 이렇게 아래쪽에 6자리로 된 코드가 나오시는데요. 이 코드를 복사, 붙여넣기 해줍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6자리 이상의 패스워드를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아래쪽 코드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안내해드린 수수료 할인을 받을 수 있는 코드인지 확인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후 이용약관 같은 경우에는 동의를 눌러주시면 되고요. 회원가입 진행해주시면 됩니다. 회원가입을 하신 후에 로그인을 하시게 되면 지금과 같은 메인 홈페이지를 보실 수가 있고요. 여기서 우측 상단에 지구 모양 눌러주시게 되면 한국어로 편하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회원가입 완료 이후에 거래를 위한 금액을 충전을 해야 됩니다. 업비트나 빗썸에서 TRX라고 하는 트론을 구매를 해주셔야 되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업비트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업비트 거래소 로그인 하신 후에 거래소 들어가 주셔서 트론 검색해 주시고요. 여기서 지금 당장 바로 구매를 할 거기 때문에 지정가로 바로 구매를 해주시면 되고요. 주문 수량은 원하시는 대로 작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트론 매수한 이후에 입출금에 들어오신 다음에 총 보유자산에서 트론 검색을 해주시고요. 입출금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입금 주의사항 확인 한번 눌러주시고요. 출금 신청 들어가 주십니다. 여기서 보시게 되면 출금 수량을 정하실 수가 있는데요. 최대로 해주고 확인을 눌러줍니다. 확인을 눌러주게 되면 받는 사람의 주소를 입력하게끔 되어 있는데요. 다시 탭비트로 돌아가서 보겠습니다. 다시 탭비트에서 지갑 봐주시면 되고요. 여기서 입금 한번 보겠습니다. 보시게 되면 첫 번째 USDT 테더라고 나와 있는데 이 부분을 TRX 트론으로 바꿔주겠습니다. 그럼 아래쪽에 QR코드와 함께 지갑 주소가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요. 지갑 주소 복사해 주시고요. 다시 업비트로 돌아가 받는 주소에 붙여넣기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래쪽에 출금 안내 주의사항에 대한 체크박스 동의해 주시고요. 출금 신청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 이후에 two 채널 인증하기라고 나오시는데요. 누르셔서 네이버 인증이나 카카오페이 인증 같은 편한 방법으로 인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인증이 완료된 이후에 출금 신청 완료 팝업 창이 나오게 되고요. 확인 눌러주시면 출금 진행 중 내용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보통 출금 완료까지는 3분에서 5분 정도 시간이 소요가 되는지라 잠시만 기다려 주시겠습니다. 이렇게 출금 완료가 되게 되면 다시 탭비트로 돌아가 주시면 됩니다. 다시 탭비트로 돌아오신 후에 아래쪽 보시게 되면 시간과 코인 종류, 수량, 그리고 완료 상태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트론 입금이 확인된 이후 탭비트에서 TRX USDT 전량 매도를 해야 됩니다. 여기서 현물로 들어가 주시고요. BTC USDT로 되어 있는 것을 TRX로 바꿔줍니다. 그럼 아래쪽에 TRX USDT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클릭. 이 다음에 판매를 눌러주시고요. 여기서 시장가로 바꿔주신 이후 수량은 100%로 바꿔주시고요. 전량 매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매도가 끝난 이후 지갑에서 전체 보기 눌러주시고요. 현물에 나와 있는 것을 송금을 눌러주게 됩니다. 그럼 위쪽에 USDT 현물 계정에서 선물 계정으로 바뀌는 게 나와 있고요. 여기서 전액을 눌러줍니다. 마지막 확인. 그럼 이제 TRX가 파생 상품에 있는 USDT로 변경된 내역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선물을 진행하려고 하면 파생 상품에서 USDT 무기한 선물을 들어가 주시면 되는데요. 선물 거래를 진행하는 방법은 다음 영상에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